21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이 어디 이렇게 단독으로 딱 떨어진 곳이 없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말을 조심조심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서 지난번에 녹화한 게 소리가 너무 작아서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An oracle, 신탁, 계시, concerning, 뭐뭇에 관하여, the desert, 그 사막, the가 있고 대문자니까 어떤 정해진 한 사막을 말해요. By the sea, 이것도 마찬가지로 the가 있고 대문자니까 그 바닷가에, 바다 옆에 있는 사막에 관한 계시다. Oracle은 prophecy로 해도 되는데 혹시 King James Version에서 prophecy로 됐을까 했더니 King James Version, 왜 이래 발음이. King James Version은 burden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짐. 그리고 한국어 성경은 또 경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보니까 거기에 사용된 단어의 맨 끝에 그 oracle, 신탁, 계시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뭐라 그렇게 한국어 성경이랑 킹 제임스 성경이 다른 단어를 굳이 썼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누가 봐도 신탁이고 계시인데 pro, for, c로 말할 수 있어요. Like whirlwind, 회오리 바람처럼 whipping through the southland, 남쪽 땅을 쫙, 그러니까 through는요 전부 다 휩쓰는 거예요. 그것을 휩쓸고 있는 회오리 바람처럼 an invader, 침략자가 comes, 온다, from the desert, 사막에서, from a land of terror, 공포의 땅에서. A dire vision, 끔찍한 비전이 has been shown. 바로 우리 집, 제 창문 바로 앞에 여기 주인집 창문이 바로 뭐 한 2, 3m 간격으로 있어서 제가 요번에 지금 이거 녹화를 여러 번 하거든요. 지금 뭐 해서 나 다시 하고 뭐 해서 다시 하고 그래서 저 사람 혹시 낮잠 잘라고 누웠다가 이사야서 21장 외우겠네요. Has been shown, 저 완료형에다가 수동태라서 보여졌다 나에게. The traitor, 반역자가 betrays, 반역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약탈 그 비전의 이 비전의 내용이죠. 반역자가 막 반역을 하고 약탈자들이 약탈하고 막 이러는 모습들을 본 거죠. 엘람이여 attack, 공격하라. 미디아여 lay siege, 뭐지, 포위하라. I will bring an end, 끝을 내겠다. All the groaning, 모든 신음소리를. 예, 이거는 she caused가 groaning을 꾸며주죠. 그래서 그녀는 지금 바벨론을 받은 거예요. 나라를 여성형으로 받으니까.
바벨론이 야기시킨 모든, 불러일으킨 모든 신음소리를 끝내겠다. At this, 이것에, 이 때문에, 이것에 my body가 is racked, 뒤틀어진다. with pain, 고통으로. 이것도 극심한 고통이 seize me, 나를 사로잡는다. 뭐뭐처럼 like those of woman in labor. 이 labor는 분만, 출산 이런 뜻이에요. I am staggered. 내가 stagger는 여기서는 보통은 비틀거리다인데 여기서는 큰 충격을 받다. 큰 충격을 주다예요. 원래 뜻은 충격을 주다. 그런데 여기서 수동태니까 큰 충격을 받은 거죠. By what I hear, by what I hear, 내가 들은 것으로. And I'm bewildered. 이거는 bewilder는 크게 당황하는 거예요. 아, by what I see, 내가 본 것으로 당황했다. 아무리 남의 일이라도 무섭겠죠. My heart, 나의 마음이 faltered, 불안해지고 fear, 공포가 makes me tremble, 나를 떨게 한다. The twilight I long for, 내가 기다렸던 그 빛이 has become a horror to me, 나에게 공포가 되었다. They set the table, 그들이 set the table은 식탁을 차리고 they spread the rug, 그리고 러그를 깔았다. 과거형이네요. 네, 그리고 그들이 먹는다. 그리고 그들이 마신다. Get up, 일어나라. You officers, 너희 장교들이여. Oil the shields, 그 방패에 기름칠을 하라. This is what the Lord says to me. 이것이 주께서 나에게 말한 것이다. 예, what은 뭐뭐 한 것 이렇게 해석해야죠. 관계사예요. Go, 가라. Post a lookout. 감시인을 배치하라. And have him report what he sees. 그가 본 것을 리포트하게 하라. 그래서 이 have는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 거는 make도 되고 let도 돼요. 이런 걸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하죠. 사역동사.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되는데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더 얘기하면은 갑자기 영어가 더 싫어지실 테니까. When he sees, 그가 chariots with teams of horses, 여러 마리의 말들이 이끄는 그런 chariot, 그 벤허의 영화 장면 같은 거, 그 수레 보시면 생각나죠. 아니, 수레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죠. 그런 그 여러 마리의 말이 이끄는 수레를 보거나 한글 성경에는 보통 병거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Riders on donkeys, donkey를 탄 사람들이나 or riders on camels, 낙타를 탄 사람들을 볼 때 Let him be alert. 그가 이렇게 경고하게 하라. Fully alert. 그러면 완전히 이제 경고하게 하라. And the lookout shout. 그 감시자가 소리쳤다. Day after day. 날마다. My Lord, 나의 주님. I stand on the watchtower. 내가 망대에 서 있습니다. Every night, 매일 밤 I stay at my post. 제가 제 초소에 서 있습니다. Look, 보세요. Here comes a man. Here comes, 그럼 누가 온다죠. 이게 주어죠. 한 남자가 옵니다. In a chariot with a team of horses. 그 말들이 이끄는 병거를 탄 한 남자가 옵니다. And he gives back answer. 그리고 누구냐 그랬을 때겠죠. 그랬을 때 대답합니다. Babylon has fallen. 바벨론이 망했다. 이 완료형이죠. 완료됐어요. 완전히 망한 거예요. 끝장난 거예요. Has fallen. 망했다. All the images of its gods. 그 바벨론의 its gods, 신들의 이거는 상, 형상, statue 같은 거 그런 것들이 lie shattered on the ground, 땅에 떨어져서 흩어졌다. O my people, 내 백성들이여, crush on the threshing floor, 이건 타작마당이죠. 타작마당을 부숴라. I tell you what I have heard from the Lord Almighty. 전능하신 주님으로부터 들은 것을 내가 너에게 말한다. From the God of Israel. 그러니까 the Lord Almighty를 한 번 더 동격이죠. 설명한 거야. 이스라엘의 하나님. 끝났나? 왜 안 넘어갈까? An oracle concerning Duma. 두마에 관한 경고라, 아니, 예, 계시라. Someone, 누군가 calls to me from Sheol. 셰일에서 누군가 나를 말했다. 소리쳤다. Watchman. 감시자요. What is left of the night? 밤새 뭐가 남았니? Watchman, what is left of the night? 밤새 뭐가 남았니? 두 번 반복했죠. 그랬더니 the watchman이 대답하기를 Morning is coming. 아침이 올 것이고 그리고 또한 밤도 올 것이다. If you would ask, 너가 묻는다면 then ask, 물으라. And come back yet again. 그리고 다시 한번 돌아오라. 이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모르는 건 그냥 넘어가요. 저는 해석은 지금 해석, 그 성경적인 해석을 너무 모르는 것까지 막 하다 보면은 좀 오버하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모르는 걸 억지로 해석하지 말라 그랬죠. 그래서 주석 같은 거 잘 안 봅니다. 아, 자꾸 이렇게 해석을 억지로 하다 보면 성경이 소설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데까지 이해하고 그 이해한 것만 실천하기도 힘들잖아요.
하다못해 그 간단한 10계명을 실천하면서 사는 거 일생에 그것도 어려운 일이고 그 모르는 것까지 억지로 해석할 필요 없고 정 이제 모르는데 알고 싶으면은 그건 하나 성령님께 기도하면 하나 성령님께서 금방 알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굉장히 뭐 문맥상 뭐 이걸 모르면 전체적인 문맥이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An oracle concerning Arabia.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Your caravans of Dedanites. 드단의 대상들. 이게 이 대가요. 지금 잊어버렸는데 뭐 이렇게 쓰든가 뭐 그래서 허리띠를 나타내는 거 이게 한자거든요. 대상. 근데 그 낙타를 몰고 이 상인들이 사막에 보면 그런 사진들 있잖아요. 낙타가 이렇게 줄 서서 막 얼굴에 막 뒤집어 쓴 사람들, 상인들이랑 뭐 낙타에 탄 사람도 있고 낙타에 짐도 싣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떼를 지어 다니면서 이 지역 저 지역을 다니면서 물건을 파는 사람들을 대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Caravans of Dead Night, Dead Night가 드단의 대상들 who came up in the thickets of Arabia. 아라비아의 협곡 이곳으로 올라가는 그런 드단의 대상들이요. Bring water, 물을 가져오라. For the thirsty, the 플러스 형용사 복수죠. 목마른 자들을 위해서. You who live in Tema, 데마에 사는 당신들이요. Bring food, 가져와라 음식을. For the fugitives, 도망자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긴박하고 처절한 거죠. They flee from the sword, 검을 피해서 달아났어요. From the drawn sword, sword인데 칼이 칼집에서 뽑아져 나온 칼이에요. 그래서 막 전쟁 중인 거죠. From the bent bow, 그러면 이것도 화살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꺾였어요. 꺾이려면 여기를 이렇게 잡아 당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만 탁 놓으면 화살이 언제라도 날아갈 수 있는 이것도 전쟁 중인 걸 나타나죠. And from the heat of battle, 전투의 그런 heat, 과열, 열기, 최고조, 긴박함 이런 거로부터 도망간 사람인데 그래도 항상 우리 영화에서도 보면 그 사막의 대상들이 뭐 사막에서 길을 잃은 사람을 뭐 우연히 만나서 물을 먹여주고 뭐 사막에서 기진해서 쓰러지는데 대상들이 발견해 갖고 살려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This is what the Lord says to me. 이것이 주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것이다. Within one year, 1년 안에 as a servant 뭐뭐처럼 bound by contract 계약에 의해서 묶인 종이 그 뭐랄까 기간을 카운트하듯이 하는 것처럼 all the pomp of Kedar, 게달의 모든 화려함이 will come to an end, 끝장이 날 것이다. 게달의 장막 이런 말 있었죠. 그 아가서에도 보면은 그 여인의 피부가 게달의 장막처럼 검다 그랬는데 게달의 장막은 그냥 검은 게 아니라 굉장히 윤기나고 검은데 굉장히 화려하고 멋진 검은색이에요. 그래서 그 장막을 지을 때, 아, 나 목소리 또 기어 들어간다. 장막을 지을 때 사람들이 그 장막이 이 사람들은 집이잖아요. 건물, 건축물에 해당하는 건데 그때 가장 화려한 재료, 비싼 재료가 게달의 장막이에요. 그래서 이 게달의 그 화려함도 끝장이 날 것이다. The survivors of the bowmen, 그래서 궁수로부터 살아남은 자들, 그리고 궁수들은 더 게달의 그 무사들인데 그 사람들로부터 살아난 사람들이 will be few. Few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 중요하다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모르는 건데 이게 a가 있으면 약간 있는 이런 뜻이고요. 약간 있는. 이게 a가 없으면 거의 없는 이런 뜻이에요. 예. The Lord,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has spoken, 말씀하셨다. 네. 아멘. 여기까지예요. 아, 근데 제가 저도 모르게 자꾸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네요. 눈치를 보느라고. 처음에 당당하게 큰 소리, 소리 작다고 다시 시작했는데, 아, 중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제가 다시 들어보고 소리가 작으면 다시 녹음하고, 괜찮으면 그냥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